안녕하세요. 곰곰이큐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너무나 너무나 반드시 반드시 봐주시길 바래요. 그라비티 님들아, 혹시 지금 사냥터 돌아보신 적 있나요? 자동사냥 매크로들이 수개월째 미친듯이 판을 치고 있는데 어찌하여 돌보지 아니하나요? 이십 주년 행사에서 매크로의 심각성을 알고 이것부터 해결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유저들이 믿고 기다려준 대가가 이런 것이란 말입니까? 도덕적이고 선량한 유저들이 매크로와 스틸 때문에 게임을 접고 있는데 이게 과연 정상인 것일까요? 저 또한 건의를 하고 기다리고 매크로 때문에 지친 유저들을 달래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계속적인 미비한 대처에 화가 나는 건 저뿐만은 아닐 겁니다. 대처를 안 하시는 거 보니 아직도 사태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게 아닐까 하는 걱정에 제가 한 말씀 적도록 하겠습니다. 사냥을 하고 잡템을 주우며 파밍을 하고 득템의 쾌감을 가지며 얻은 아이템을 팔아 제니를 만들고 그걸로 내가 애정있게 키우는 캐릭터의 장비를 더욱더 업그레이드하여 점점 강해지는 캐릭터를 보며 재미를 느끼는 게 라그나로크의 재미 중에 가장 큰 요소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언젠가 득템을 해 강해질 거라는 기분에 열심히 사냥하는 내 앞에 하나, 아니 둘, 셋, 넷 여러 명의 유저가 사람이 아닌 매크로를 이용한 자동사냥 캐릭터라면 그때 유저가 느낄 박탈감의 크기는 헤아려 보셨나요? 저는 제 채널에 오시는 모든 분들께 라그나로크 정말 재미있고 매력적인 게임이라 제가 오랫동안 플레이해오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사태가 계속된다면 제 채널에 놀러와 이 게임 뭐예요? 와, 라그 아직도 서비스하네요. 이런 분들에게 더 이상 게임을 추천해드리기 민망한 사태가 벌어질 것 같네요. 최근에도 제 채널에 놀러와서 라그를 처음 접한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사냥터에 가시고 나서 한다는 말이 저도 매크로 돌려야 되나 고민입니다. 이런 소리를 하실 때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언제까지 양심적이고 도덕적인 분들이 피해를 봐야 하는 겁니까? 백 명이 봐도 모두 다 매크로 돌린다라고 하는데 왜 게임사는 매크로 유저가 확실치 않다고 하는지, 왜 뒷짐지고 방관하는 것처럼 보이는지, 선량한 유저들이 왜 매크로와 스틸러들 때문에 게임을 접고 돌아서야 하는지, 매크로 안 돌리면 바보 같아진다는 말까지 나와야 하는지, 예전 구서버가 오픈코어 등의 봇 프로그램으로 몸살을 앓던 역사를 설마 잊으신 건 아니시겠지요? 운영자가 매크로를 돌리거나 부당이득을 취하는 게 아니라면 당당하게 왜 지금 못 잡고 방치하고 있는지 이유라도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리고 또 하나, 파라마켓에 있는 신비의 조합선은 왜 아직도 방치를 하는 걸까요? 저를 비롯해 많은 분들이 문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수개월째 방치 중인데 이런 파라마켓이라면 당장 폐쇄시켜야 하는 거 아닐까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까닭은 게임사 분들에게 악감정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이라 오랫동안 해왔고 더욱더 오랫동안 했으면 하며 많은 분들에게 게임을 당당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진심으로 앞으로의 라그나로크 미래가 걱정돼서 영상을 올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게 단속 권한을 하루만 주시면 수십 수백 명의 매크로들을 잡아낼 자신이 있습니다. 일루전 라비린스 뒤틀린 미궁숲, 폐기 실험체 유기장 로도스 사 층, 뱀신의 온기 일 층과 이 층, 버려진 구덩이 일 층과 이 층, 타나토스 타워 십 층에서 십이 층까지 제니가 될만한 사냥터는 이 밖에도 매크로들이 바글바글합니다. 어제 이른 아침엔 라비린스 사냥을 갔더니 열 명 중 세 명만이 살아있는 유저였고 일곱 명은 자동사냥 매크로였습니다. 매크로를 잡겠다고 죄없는 초보분들 잡진 마시고 매크로를 돌린 계정은 동일명의 계정까지 영구 블럭은 물론이고 그 이상의 대처까지 해주시면 좋겠네요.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할 여유가 없다면 유저가 직접 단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주시길 바랍니다. 확실하고 명확한 근거가 없다고 매크로를 방치할 거라면 일정 시간마다 해당 맵 유저를 모두 소환해서 맨땅에서 스킬 탐욕 반복하는 수십 명의 캐릭터 걸러내셔도 되지 않을까요? 정말 방법은 너무나도 많은데 아무것도 시행을 안 하시니 저로서 너무 답답할 뿐입니다. 유저들과의 소통이 너무 안 되는 현 시점이 안타깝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해달라곤 하지 않겠습니다. 제발 자동사냥, 매크로들만 없애주세요. 라그나로크를 오랫동안 즐기고 싶습니다. 라그나로크를 사랑하는 유저의 입장에서 영상을 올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